이게 오늘처럼 이렇게 무대가 이렇게 긴 적은 제가 본지를 못, 보지를 못했습니다. 저 뒤에까지 그냥 꽉 찬 것 같아서. 아무튼 오늘 이렇게 참석해 주신 우리 귀한 우리 목사님들 또 우리 귀한 우리 회원 성도님들께 어, 우리 누구의 누구를 대신해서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이루 말할 수 없는 은혜를 우리가 받은 자들입니다. 세상은 이 기쁨을 알지 못하고 세상은 가지지 못한 것을 저희들은 가진 자들입니다. 우리를 위하여 참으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주님을 만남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이 바뀌었으며 이제는 우리가 이 세상을 추구하는 자들이 아니라 하늘의 저 영원한 것을 추구하고 바라보며 이제는 우리가 이 땅에 참으로 주를 위하여 사는 자들로 우리가 이 자리에 섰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께서 귀한 종들에게 이 신년 이 예배를 통해서 또 이 노비의 이 봉사일을 통해서 우리 주님께서 하시고자 하시는 모든 일들을 주께서 성취하고 이룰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종이 참으로 주님의 말씀을 들고 자리에 섰사오니 주님께서 능력으로 역사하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자, 할렐루야. 제가 오늘 우리 국악 찬양 또 목사님들 복음송 또 찬양하신 것을 보고 참 저에게 큰 감동이 있었습니다. 제가 저희 교회도 이렇게 라이브로 또 복음 가수 또 목사님들 이렇게 초대해서 같이 이렇게 집회를 해보면 유튜브나 아니면 방송으로 듣는 거하고 직접 듣는 거하고는 너무너무 차이가 나요. 그래서 제가 너무 큰 감동이 있어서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자, 저는 오늘 고린도전서 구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을 통해서 상받기 위하여 달음질하라라는 제목으로 같이 함께 잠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참 우리가 이 모임을, 이런 모임을 가지면은 참 이게 말씀이 좀 짧아야 좀 은혜를 많이 받더라고요, 보니까. 그래서 최단으로 좀 짧게 여러분들과 함께 좀 말씀을 좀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이 구원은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에베소서 이 장 팔 절에 말씀한 것처럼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은혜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주셨고, 저와 여러분들은 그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구원하셨습니다. 이 구원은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베풀어 주신 선물입니다.
자, 그러나 우리가 예수 믿고 구원받고 난 뒤에 우리가 이 구원을 받았다고 해서 저와 함께 그것으로 다 끝난 것이 아님을 성경은 저와 여러분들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잘 아는 것처럼 사도 바울은 이 삶을 바로 경주자의 비유를 하고 있습니다. 바로 예수를 믿어서 구원받은 사람들은 이제는 달리기 위해서, 경주하기 위해서 출발선에 선 것과 같다라고 바울은 비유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 믿고 구원받은 것은 바로 자격을 얻은 것입니다. 바로 주님을 위해서 또 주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그 사명 감당하기 위하여 주님께서 우리에게 정말 달릴 수 있는 자격을 저와 여러분들에게 부여해 준 것과 같습니다. 우리가 참 바울을 많이 본받기를 원하죠. 여러분, 바울이 사도행전에 보게 되면은 바울이 다메섹 도상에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그가 만납니다. 그가 예수님을 만나고 난 뒤에 그의 인생이 완전히 바뀌지요. 그가 주님을 만나서 주님 앞에 거꾸로 들음을 당하고 난 뒤에 그는 자신의 모든 것을 버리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살기로 결심을 하고 자기의 모든 삶을 주님 앞에 내드려 주님을 위하여 삽니다. 그의 그 고백, 그가 어떻게 살았는지 그의 고백을 가장 잘 알 수 있는 말씀이 바로 디모데후서 사 장 육 절과 칠 절에 보게 되면은 그가 이렇게 자신의 삶, 지금까지 주 예수를 믿고 자기가 살아온 삶을 이렇게 고백합니다. 전제와 같이 내가 벌써 부어지고 나의 떠날 시각이 가까웠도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전제와 같이 내가 벌써 부어졌다라는 것은 이제는 바울이 인생이 얼마 남지 않은 그의 모든 열정과 그의 모든 시간과 그의 모든 것을 주님을 위해서 쏟아붓고 이제는 내가 이제는 살 날이 얼마 남지 않았다. 라면서 그가 고백한 고백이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쳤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바울은 이처럼 달려갔습니다. 참으로 저와 여러분들은 우리는 때로는 우리는 느슨하고 우리는 때로는 쉬기도 하고 때로는 저와 여러분도 멈추기도 하지만 그러나 바울의 인생은 오직 주님을 위해서 달려가는 인생이었습니다. 여러분, 바울이 이처럼 주님을 위해서 이렇게 달릴 수 있었던 가장 큰 비결은 바로 무엇이었습니까? 그는 바로 자기 앞에 놓인 이 상이 있었기 때문에, 상을 바라봤기 때문에 그는 달릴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보세요. 성경은 상에 대해서 우리에게 굉장히 많은 말씀을 하시죠. 오늘 빌립보서 삼 장 십사 절에도 보게 되면은 바울이 그토록 왜 자신의 삶을 전제와 같이 쏟아부으면서 자신의 삶을 달려갈 길을 마치는 것처럼 마지막까지 인생의 끝까지 그는 달리고 또 달렸던 그의 그 삶의 그 목적이 나오는데, 에베소 빌립보서 삼 장 십사 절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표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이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여러분, 바울이 달렸던 목적은 바로 상이었습니다. 물론 예수 그리스도를 그가 만났기 때문에 주님께서 그에게 갚아주실 상, 이것을 보고 우리가 보상이라고 그러죠. 여러분, 주님은 그 바울에게 이것을 보여주실 것입니다. 장래에 내가 너가 너의 모든 삶을 다 마치고 너가 내 앞에 서는 그날 나는 너에게 줄 상이 있음을 바울에게 보여주셨고, 바울은 이 상을 보았기 때문에 그는 자신의 모든 삶을 내 던져서 전제와 같이 자신의 모든 것을 주님을 위해서 쏟아 부으면서 그는 이 땅에 그 부름의 상을 향하여 그는 달려갈 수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바울은 이 상을 바라봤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십이 절에 보게 되면 주님도 이 말씀하세요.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할렐루야. 여러분, 주님께서는 다시 오실 때 각 사람에게, 저와 여러분들에게 각 사람에게 행한 대로 갚아주시겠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보상은요 아무에게는 주지 않아요. 그리고 모든 사람에게 동일하지 않습니다. 저희가 살고 있는, 저희가 제가 목회하고 있는 곳이 이제 수원시 호매실 지구라는 곳인데, 거기에는 한때는 지금 호매실 지구가 돼서 신도시처럼 형성이 됐지만은 그 전에는 그곳에 그렇게 신도시처럼 그렇게, 어, 안 만들어졌었죠. 근데 그곳에서 가지고 있는 어떤 사람들, 땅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자기의 땅을 얼마만큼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크기에 따라서 보상을 받더라고요. 그곳에 살고 있다고 해서 보상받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그에 합당한 대가를 지불받아요. 여러분, 보상도 마찬가지예요. 장래의 저와 여러분들 주님 앞에 서게 되면 주님께서 반드시 저와 여러분들이 내가 이 땅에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동일하게 우리가 주님으로부터 상을 받는 것이 아니라 동일하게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님께서 갚아주시는 것이 아니라 주님은 저와 여러분들이 이 땅에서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우리가 주님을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행했는지 어떻게 살았는지에 따라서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이 상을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많이 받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어떤 사람은 적게 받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어떤 사람은 받을 것이 전혀 없는 사람도 있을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고린도전서 구 장 이십사 절에 보면 바울이 뭐라고 말합니까? 운동장에서 달음질하는 자들이 다 달릴지라도 오직 상을 받는 사람은 한 사람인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너희도 상을 받도록 이와 같이 달음질하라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자리에 있는 여러분들은 참으로 주님으로부터 귀한 사명을 받은 자들입니다. 우리는 복음 전파의 사명을 받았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그 교회를 주님이 원하시는 모습으로 세우라는 귀한 사명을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셨습니다. 저도 마찬가지고 여러분도 마찬가지일 줄로 압니다. 뭐 처음에는 우리가 얼마나 뜨거웠습니까? 우리에게는 열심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님을 향한 순수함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시간이 지나면서 어느덧 우리는 환경과 여건과 어떤 것에 여러 가지 처지로 말미암아 우리 안에는 이 열심이 사라지고 뜨거움이 사라지고 주님을 향한 순수함마저도 우리 안에 후퇴하는, 하락하는 그것을 우리가 수없이 우리가 경험합니다. 여러분, 주님께서 오늘 이 신년 할애를 통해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주님을 향한 이 뜨거운 열정과 주님을 향한 순수함이 여러분 안에서 회복되어지기를 주님께서 여러분에게, 저와 여러분들에게 원하고 계신다라는 것을 깨닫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은 제 개인, 개인적인 간증입니다. 어, 우리 목사님들마다 또 우리 귀한 또 주의 종들마다 개인적으로 자주 묵상하는 말씀이 여러분들에게 있을 줄로 믿는데, 저에게도 자주 제가 묵상하는 말씀이 있는데 그 말씀이 바로 고린도후서 오 장 십 절 말씀입니다. 여러분, 고린도후서 오 장 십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이는 우리가 다 반드시 그리스도 심판대 앞에 나타나게 되어 각각 선악간에 그 몸으로 행한 것을 따라 받으라 함이라. 여기서 보면은요, 이 말씀은 믿지 않는 이들을 위한 말씀이 아니라 예수를 믿는 저와 여러분들을 향하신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예수를 믿는 저와 여러분들, 우리가 다 반드시 장래에 주 예수님이 이 땅에 다시 돌아오실 때 저와 여러분들은 주님의 심판대 앞에, 그리스도 심판대 앞에 반드시 서게 되어 있습니다. 그때 주님께서 우리가 어떻게 주님을 섬겼는지, 어떻게 우리가 주님을 이해했는지, 어떤 마음으로 우리가 주님을 섬겼는지에 따라서 주님은 저와 여러분들에게 반드시 갚아주실 것을 우리에게 약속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에 대해서 가장 잘 주님께서 비유로 말씀하신 것이 바로 마태복음 이십오 장이죠. 주님께서 달란트 비유를 통해서 주님께서 그 종들에게 각각 달란트를 맡기고 주님께서 먼 나라로 가신 뒤에 오랜 후에 주님께서 다시 돌아오셔서 그 종들과 함께 결산을 하고자 하십니다.
이 결산할 때가 바로 언제일까요? 바로 우리가 그리스도께서 다시 돌아오실 때 주님 앞에 서는 그날임을 깨닫는 여러분 되어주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때 주님은 다섯 달란트 받은 자처럼 두 달란트 받은 자처럼 주님께서 그들이 이 땅에서 무엇을 했는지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 받은 자들은요, 주님과 주님과 함께 결산할 때 그들은 그들이 가지고 있는 달란트의 배를 남겨서 주님 앞에 내들었습니다. 그랬더니 주님께서 뭐라 말씀하셨습니까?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너가 이 땅에서 작은 것에 충성했으니 내가 너에게 많은 것을 맡겨주시겠다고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저희들이 이 땅에서 행하는 것이, 우리가 주님을 위해서 주님을 위해서 수고하고 애쓰는 것이 주님은 그것이 적은 것이라고 말씀하시지만은 주님께서 장래에 돌아오셨을 때 이처럼 우리가 이 땅에서 주님을 위하여 충성하고 주님을 위해서 헌신하는 자들에게 주님은 다시 돌아오시고 난 뒤에 그들에게 더 많은 것을 맡겨주시겠다라고 그분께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이 이것을 우리가 바라본다면 저와 여러분들이 이 땅에 머무는 동안 우리가 주님께서 다시 돌아오실 때 저와 여러분에게 주실 상이 있고 주님께서 우리가 어떻게 행한 것에 따라서 주님께서 우리를 갚아주신다는 것을 우리가 안다면 저와 여러분들의 삶은 결코 사도 바울이 달려갈 길을 마친 것처럼 그가 상을 바라보고 예수 부르신 부름의 사랑을 바라보고 그가 달려갈 길을 자기의 모든 삶, 자기의 모든 시간, 자기의 모든 에너지, 자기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주님을 위하여 주의 복음을 위하여 쏟아부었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에게도 이와 같은 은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물론 이 자리에 있는 저와 여러분들은 형편과 처지가 다 다를 수 있어요. 어떤 사람은 참으로 형편이 좋지 않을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형편이 다 좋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사명을 맡기셨다는 것입니다. 분명한 것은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님을 대신하여 저와 여러분들에게 이 복음의 귀한 이 명령을 저와 여러분들에게 하셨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분명한 것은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통해서 그분의 영광을 위하여 그분을 위하여 살라라고 저와 여러분들에게 이 귀한 사명을 맡겨 주셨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동역자 여러분, 때로는 저와 여러분들이 지치기도 하고 힘들 때도 있습니다. 참 저도 때로는 이 무거운 짐들을 내려놓으면 어떨까 할 때도 참 많습니다. 교회를 바라보고 성도들을 바라보면서 때로는 주님께서 내게 맡겨주신 여러 가지 사역들을 바라보면서 때로는 주님, 이 짐이 너무 무겁습니다. 때로는 이 짐을 내려놓고 싶을 때도 한두 번 아니에요.
여기 우리 이기 목사님이 계시는데 참 제가 존경합니다. 지난번에 한번 오셔서 말씀을 좀 전해주실 때 참 모든 목회에 대한 사역을 다 마치시고 그리고 교회에 빚도 없이 후임에게 넘겨주는 그 간증을 들으면서 저는 아직도 부끄럽습니다. 여러분, 이 목회 사역을 마치고 다 무거운 짐을 내려놓을 수 있는 그때가 참 홀가분하겠다는 생각도 드는데, 아무튼 저와 삶 가운데는요, 우리가 처지가 다 다르고 저와들이 여러 가지 때로는 어려움도 있지만, 그러나 이 자리에 있는 사랑하는 동역자 여러분, 저와들이 서로 격려하고 서로 힘이 되고 우리가 함께 주님을 향하여 나아갈 수 있는 여러분 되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며칠 전에 제가 주님 앞에 참 기도한 적이 있었습니다. 우리 누구를 위해서 또 이 마지막 때를 위해서 참으로 주님께서 무엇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는지를 참으로 기도하고 있는 중에 참으로 주님께서 저에게 이런 성령의 음성과 함께 이런 감동이 있었습니다. 지금 우리 시대가 얼마나 어둡고 혼란스럽습니까? 정말 코로나 전염병으로 인하여 많이 사람들이 위축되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두려움과 불안에 떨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요, 이 모든 환경을 다르게 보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뭐라고 이 환경을 뭐라고 보고 계시냐면, 귀한 나의 종들이 너무나 두려워하고 있다, 너무나 염려하고 있다, 너무나 위축되고 있다. 지금 시대가 어둡고 정말 힘든 그런 시대이지만, 그러나 내가 너희와 함께 일하기를 원한다. 지금, 지금 이 코로나 모든 상황과 여건이 끝나고 난 뒤에 주님께서 행하실 놀란 일들이 준비되어 있는데, 그것을 위하여 지금 깨어서 기도하면서 지금 나를 위하여 힘쓰고 지금 주님을 위하여 수고를 아끼지 않는 종들을 통하여 이 모든 상황이 끝나고 난 뒤에 나는 그들과 함께 거대한 영적 부흥을 일으키실 것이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저와들이 비록 이 시대가 힘들다 할지라도, 비록 어둡다 할지라도 이 환경과 여건 속에서 저와들이 위축되고 저와들이 뒤로 후퇴하는 자들이 아니라 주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이 복음 전파 사명을 붙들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이 거룩한 이 교회의 사명을 붙들고 저와들이 함께 할 수 있는 여러분 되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옆에 있는 분들, 사람들 같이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서로 힘을 냅시다. 여러분, 힘을 내십시오.
그래도 참 감사한 게 작년에요. 그래도 우리 부흥사, 누구의 부흥사에는 그래도 작년에 참 이 코로나 상황 가운데서도 전국의 기도원을 돌면서 참으로 이 사역을 할 수 있었던 것이 참 감사합니다. 우리 물론 대표장님과 또 우리 또 임원들이 참 애를 쓰고 수고를 많이 하셨는데 주님께서 원하세요. 그렇게 하기를 원하세요. 위축되지 말아라. 두려워하지 말고 뒤로 후퇴하거나 주저앉지 말고 표류하지 말아라. 너희들이 힘을 내서 같이 함께 주님을 위해서 앞으로 나가라라고 주님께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귀한 동역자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마음이 하나가 되어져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예비되신 장래에 주님께서 다시 돌아오실 그분 앞에서 그분이 우리에게 주실 그 예비된 상을 바라보고 저와 여러분들이 올해도 힘을 내고 바울처럼 저와 여러분도 우리의 모든 것을 주님을 위하여 쏟아 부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어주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사랑의 주님.